안녕하십니까. 내일 대응 전략 좀 보겠습니다. 지수 흐름 먼저 보겠습니다. 코스닥 지수를 보면은 굉장히 좀 어렵고요. 코스피를 보세요. 코스피 이렇게 딱 박스권 그려놓고 보시고, 이 가운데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 보면 이게 일목의 기준선 라인이에요. 중심에서 지금 지지를 잘 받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이대로 놓고 보면 코스피는 저점 매수를 해야 되는 게 여전히 유효하다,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고요. 지금 이평선들이 지금 다 수렴되어 있는데 다음 주 월요일날 되면 방향이 좀 정해져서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변동성을 좀 키우는 장세로 좀 나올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좀 긍정적으로 보세요. 너무 비관적으로만 보지 마시고요. 지수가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는 거는 미국 경기 부양책 때문에 그런 거죠. 어제는 뭐 금방 타결될 것처럼 얘기했다가 또 이제 부정적으로 또 얘기했다가 그것 때문에 좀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좀 갇혀있는 시장입니다. 이제 미국 대선이 이제 11월 3일인데 그 전까지 뭐 계속 비슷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, 코스닥을 보면은 굉장히 좀 공포스럽습니다. 솔직히 그죠? 얘를 보면 공포스러워요. 그래서 코스닥은 어쨌든 내일 또 흔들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종가상으로 꼬리를 좀 달아주면 별 문제 될 건 없습니다. 얘를 보면은 힘들다 그랬어요. 그래서 코스피를, 시장은 코스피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종목들이 코스닥을 따라다니니까 이제 그게 이제 좀 짜증나서 그런 거죠. 그죠? 예, 그렇게 돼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어쨌든 내일 금요일장인데 내일만 좀 잘 참아내시면 뭐 다음 주에는 좀 나은 장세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코스닥 150은 뭐 완전히 이쪽 무너져가지고 이제 더 힘든 부분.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큰 거, 뭐 예를 들어서 뭐 셀트리온, 형제들 같은 것들이 주범이죠. 그죠? 좀 또 그렇고. 어쨌든 장은 어려워요. 중소형주들이 더 어렵다는 얘기죠. 자, 그냥 이 정도로 넘어가고, 대주주 매도 물량은 아직은 나오고는 있는 것 같지는 않고, 그냥 단지 이제 불안감이죠. 대주주 매도가 3억으로 이제 낮춰지니까. 일단은 코스피를 기준해서 좀 보시라는 거, 종목을 잘 선택해서 단기 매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종목 그냥 넘어갈게요. 카스가 오늘 매수가가 정확히 좀 잡혔죠. 들어온 부분, 오전에 여기 좀 들어온 부분이고, 이쪽에서 황금라인, 이게 이 라인이죠. 이걸 잡아가지고 매수가는 1차로 좀 잡아드렸던 부분인데, 정확하게 이제 매수가 들어오고 저희 종가에 한 8% 정도 끌어당겼습니다. 그러니까 수익으로 나오는 게 맞는 거죠. 카스는. 문제는 이제 넷마블하고 ABL 바이오죠. 넷마블. 자, 넷마블은 뭐 그냥 개잡수처럼 좀 빠지고 있는데 좀 힘내고 좀 보시고요. 뭐 어떻게 설명하기가 좀 힘드네. 이거는 거래량이 좀 나오는지만 체크 좀 하세요. 거래량이 아무리 못해도 한 150만 주, 한 200만 주, 150만 주 정도 나오는지 이거를 좀 체크하세요. 이게 150만 주 이상 나오면은 그때부터 반격이 좀 시작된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, 그죠? 예, 이거는 그렇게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되고, ABL 바이오. 자, ABL 바이오도 지금 뭐 속절없이 빠지는데, 예, 코스닥이 뭐 다 똑같은 그림이에요. 좀 전에 제가 이 코스닥 150 차트 좀 보셨죠, 이거. 여기를 깨고, 예, 이 밑에서 놀고 있죠. 이거는 바이오 종목들이 약하다는 뜻이거든요. 예, 그래서 ABL 바이오가 좀 이러고 있는데, 예, 지수만 반격 들어오면 금방 올라와요. 지수 반격만 좀 나오면 금방 올라오니까 조금 좀 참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241선이 24,000원이니까 241선은 일단은 잡고 좀 기다려보는 게 맞는 자리예요. 여기서는 주식을 파는 게 아니고 일단 손절매 타이밍은 이제 지나간 부분이니까 좀 참아 보시고, 시장이 좀 돌아서면 빠르게 좀 반등 들어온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뭐 손절매하기는 너무 아까운 자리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만 참고 다음 주 정도 반격을 한번 노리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뭐 저기 막 카카오 이런 것들은 얘기 안 할게요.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이거 피곤해. 이제 나중에 대주주매도 나오면은 물량 나오면 이제 피곤한데 얘기는 안 할게요. 사야 되는 자리는 알고 있어요. 알고 있는데 네, 이런 건 얘기 안 하고 단타 매매로 빨리 치고 빠지는 걸로 카스처럼 그런 걸로 좀 바꿀게요. 내일은 대성창투 창투자 관련주 요 종목 좀 볼게요. 라인을 따지면 정확히 얘기하면 2050원이 가장 좋은 자리예요. 2050원. 여기를 꼭 기억해 두시고요. 2000원 깨지면 손절매로 좀 잡고, 내일 금요일이니까 11시 이전으로 시간 제한을 좀 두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써드릴 테니까 보시면 대성창투 일당벌기 정도만 노리시면 돼요. 2050원에서 2130원. 5장에 지지받은 자리가 2100원이죠. 2100원, 2150원 밑에서는 반등이 좀 들어오니까 2130원, 그래서 2050원. 여기가 더 좋은 자리니까 밑에가 당연히 더 좋죠. 그죠? 좋기 때문에 여기서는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, 그리고 3% 이상 수익 나면은 매도하고 나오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엊그제 이제 잠깐 얘기했었던 이제 KPM 테크를 잠깐 얘기했었던 부분이죠. 저희는 이제 매매해서 오늘 차익 실현을 하고 나왔습니다.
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이제 매도를 보는 그 기준을 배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네. 자, 아무튼 이건 뭐 끝난 건 아닌데 일단은 우리 이거는 차익 실현으로 좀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내일 장 끝나고 주말에 시장 흐름 보면서 월요일날, 아니 일요일날 저녁에 한번 체크 좀 해드릴게요. 코스피를 보고 좀 판단하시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드립니다. 얘를 잘 보세요. 코스닥만 보면은 자칫하면은 땅바닥에 집어 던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여기에 흔들리지 마시고 코스피 지수는 그냥 중심을 지키고 있다라고 이거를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